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난번 시간에는 한 손으로 번갈아치기, 한 손씩 번갈아치기를 연습해 보았어요. 자, 오른손 소리와 왼손 소리가 다르다고 했다, 그죠? 자, 오른손 소리는 뭐였었어요? 구음이? 그렇죠. 따 또는 다. 자, 왼손 소리는 구음이 뭐였죠? 그렇죠. 쿵 또는 구 였어요. 그래서 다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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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연습을 어 입으로 구음을 하기에는 조금 번거로워요. 그래서 우리는 숫자로 바꿔서 했다, 그죠? 그래서 일, 이, 삼, 사 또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숫자로 연습을 해보았어요. 오늘은 약속했던 것처럼 강박을 연습할 거예요. 자, 우리가 숫자로 지난번에 일, 이, 삼, 사 그대로 사연음을 연습했었는데요. 여기에서 어? 일 번을 나는 좀 세게 치고 싶어요 할 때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너무너무 간단해요. 일을 크게 크게 적어버리면 된답니다. 일을 이렇게 크게 쓰면 돼요. 그럼 나는 일을 크게 칠 거야 하는 표시가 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일을 세게 치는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어떻게요? 일, 이, 삼, 사. 지난번 했던 것처럼 무릎을 굴신하면은 센 소리가 나요. 혹은 팔을 높이 들어도 센 소리가 나겠죠. 그래서 나는 일 번을 세게 칠 거야 할 때는 일, 이, 삼, 사. 다시 한번 일, 이, 삼, 사. 무릎 굴신해도 좋아요. 팔을 높이 들어도 좋아요. 자, 그래서 세게 치고 싶을 때는 숫자를 크게 적어보면 된답니다. 자, 그렇다면 일, 이, 삼, 사, 사연음 일 번, 어, 첫 번째를 세게 치는 일, 이, 삼, 사, 사연음 음, 네 세트를 한번 연습해 볼게요. 자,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좋아요. 자, 이제 속도를 조금만 붙여볼게요. 자, 저랑 같이 가는 거예요. 하나, 둘, 시작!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조금만 더 빨리 가볼까요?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어, 잠깐 부딪혔어요. 자, 이렇게 자, 속도를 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조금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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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우리 뒤에 숫자를 조금 더 붙여서 오, 육, 칠, 팔 이제 팔 연음 연습을 해볼 거예요. 일 박 첫 번째는 세게 갑니다. 자, 팔 연음이니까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이렇게 갈게요. 음, 네 세트를 한번 가봅니다. 갑니다. 하나, 둘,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그런데 이때 주의할 거 한 가지는요. 말 달리는 소리가 나면 절대 안 돼요. 말 달리는 것처럼 어떨 때는 빠른 소리가 나요. 어떨 때는 천천히 가는 소리가 나요. 이렇게 되면 안 돼요. 속도는 일정하게. 속도는 일정하게. 그래서 연습이 많이 많이 필요하죠. 그죠? 자, 그래서 우리가 팔 연음 연습한 것과 사 연음 연습한 것을 이제 한번 자, 합쳐볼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팔 연음, 팔 연음, 그리고 사 연음, 사 연음, 그리고 팔 연음. 이렇게 있는, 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요게 자, 별달거리 장단의 일 번 장단이 되겠습니다. 별달거리 장단의 일 번. 총 사 번까지 있어요. 그 중에서 오늘은 일 번 위주로 연습을 한번 해볼게요. 자, 저랑 같이 한번 가볼게요. 자, 칠판을 잘 보세요. 팔, 팔, 사, 사, 팔입니다. 자, 처음에는 어렵게 보여도 자, 듣다 보면은 크게 어렵지가 않아요. 같이 가봅니다. 하나, 둘, 시작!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한 번 더! 한 번 더! 마지막! 그렇죠. 잘하셨습니다. 자, 영상을 보면서 이거는 음, 두 번, 세 번 이렇게 연습하는 것보다 열 번, 스무 번, 서른 번 계속해서 연습하면 내가 스트로크가 아주 아주 많이 늘 수가 있어요. 자, 오늘은 별달거리 장단 일 번만 우선 연습을 했고요. 다음에는 일 번, 어, 일과 삼의 강세가 두는, 또는 일, 삼, 오의 강세를 두는, 또는 일, 삼, 오, 칠 번의 강세를 두는 별달거리 이 번, 삼 번, 사 번도 계속 연습을 한번 해볼 거예요. 자, 그럼 오늘은 자, 요것도 한번 연습해 볼 거예요. 자, 일과 이를 세게 치는. 자, 이때까지는 방금은 일 번만 세게 쳤었죠. 이번에는 일과 이를 세게 한번 쳐볼 거예요. 어떻게 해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확실히 소리가 구분이 간다, 그죠? 일, 이, 삼, 사. 그래서 세게 하고 싶은 거는 숫자를 크게 적어서 세게 치면 돼요. 약하게 치고 싶은 부분은 숫자를 작게 써서 약하게 치면 돼요. 혹은 이런 숫자도 자, 보세요. 일, 이, 삼, 사. 어? 나는 삼 번만 세게 치고 싶어요 하는 거는 삼 번 할 때 굴신 하면 되겠죠. 어떻게 해요? 일, 이, 삼, 사. 일, 이, 삼, 사.
그렇죠. 자, 이렇게 내가 일 번만 세게 할 거예요. 이 번만 세게 할 거예요. 삼 번만 세게 할 거예요. 사 번만 세게 할 거예요. 전부 다 연습이 가능하니까 집에서 숫자들을 써놓고요. 내가 세게 하고 싶을 때는 무릎 굴신 또는 팔을 높이 들려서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자, 숫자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써서 연습을 많이 많이 해오셔야 돼요. 자, 그러면 별달거리 장단은 어떻게 연습을 할 수 있을까요? 제가 음, 요 별달거리 장단을 연습할 수 있는 곡은 동요도 좋아요, 가요도 좋아요. 예를 한번 들어볼게요. 내가 필요할 때 날 불러줘. 언제든지 달려갈게. 낮에도 좋아, 밤에도 좋아, 언제든지 달려갈게. 이렇게 연습을 할 수 있어요. 그죠? 모든 동요나 모든 가요에 다 활용이 가능하니까 너무 빠르지 않는 곡으로 선택하셔서 자, 별달거리를 충분히 한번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자, 다음 시간에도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